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입니다. 국산차 판매 순위를 살펴보면 에스유브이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판매 순위 탑텐 차종 중 세단은 단 세 차종입니다. 수입차의 경우 탑텐 안에 세단이 다섯 가지이고 상위권이 E클래스, 오 시리즈 등 세단 모델로 국산차 판매 순위와는 조금 다른 양상이죠. 국산차 중 눈에 띄는 차량은 팰리세이드입니다. 평균 판매가가 높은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전월 대비 판매량을 대폭 늘리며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팰리세이드의 경우 이미 사전 계약에서 현대, 기아 역대 신차 중 세 번째로 높은 기록을 세우기도 했죠. 계약자의 칠십 퍼센트가 하이브리드를 선택했습니다. 인기 트림인 캘리그래피 이륜구동 구인승 기준 몇 가지 옵션을 추가하면 취득세를 제외하고 차량 가격만 육천사백만 원대에 이릅니다. 또 하나의 주목할 만한 차량은 아이오닉 나인입니다. 지난달 대비 이백이십오 대 판매량이 상승하며 천구 대를 판매했습니다. 칠 인승 항속형 캘리그래피 무옵션을 서울 보조금 적용으로 구입 시 칠천칠백만 원대로 국산 에스유브이 중에선 상당히 고가에 속하지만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형제 차량인 기아 이브이나인이 백오십 대 판매량을 기록하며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과 대조적이죠. 인기 옵션 구성 시 가격이 육천육백만 원대인 지비칠십과 팔천오백만 원대 전후의 가격대가 많이 팔리는 지비팔십의 경우 두 차종 모두 삼천 대에 가까운 판매량을 보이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듯 인기 국산 에스유브이의 가격대도 많이 상승했는데요. 이 정도 가격대라면 다양한 수입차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동급 가격대 수입 에스유브이 소개에 앞서 팰리세이드와 경쟁할 수입 신차를 소개드립니다. 첫 번째 모델은 폭스바겐 아틀라스입니다. 팰리세이드보다 소폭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아틀라스가 육천칠백칠십만 원의 가격표를 달고 출시했습니다. 트림은 북미 기준 가장 상급 모델인 R라인으로 현지 기준 약 칠천삼백만 원에 판매 중인 모델입니다. 현재는 재구매 할인과 중고차 매각 시 혜택을 주는 trade-in 조건을 시행 중입니다. 이백칠십삼 마력을 발휘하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사륜 구동이 조합되어 준수한 가속감과 합리적인 자동차세 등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가성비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모션 조건이 시작되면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신차는 아우디 큐 파이브입니다. 시작 가격은 육천구백육십팔만 원으로 국산 차량 상급 트림과 경쟁이 가능한 가격대입니다. 전면부는 아우디의 상징, 싱글 프레임이 에스유브이다운 볼드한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있고 먼저 공개한 신형 에이 파이브의 전면부 디자인과 방향성이 같습니다. 싱글 프레임의 가로폭은 기존보다 늘리고 세로폭은 기존 대비 축소해 더 와이드해 보이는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역시나 가로폭을 길게 늘린 데이라이트와 어우러져 차체가 더 낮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최신 아우디 차량의 특징인 Active Digital Light Signature도 적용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최신 차량답게 좌우로 길게 이어진 아주 얇은 엘이디 라인이 눈에 들어오고 그 아래로 아우디의 signature dynamic turn signal 또한 아주 얇게 위치해 세련미를 더해줍니다. 중심부를 가로지르는 connected line 위쪽에는 좌우로 최신 아우디 차량의 특징인 이백육십육 개의 세그먼트로 구분된 오엘이디 패널 여섯 개를 적용해 초당 여러 개의 새로운 이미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만의 특징은 스포일러에 장착된 프로젝션 라이트입니다.
보통 스포일러에 스톱 램프가 적용되는 것은 일반적이죠. 아우디 큐 파이브는 스포일러에 장착된 일반적인 스톱 램프 외에도 스포일러 하단에 점선 형태의 긴 projection light를 적용해 후면 유리창에 투사하여 브레이크 등 영역을 확대하고 뒷차에게 확실한 상태 표시는 물론 신형 큐 파이브만의 차별화되는 디자인 포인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내도 대폭 변경하여 십일 점 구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오 인치 센터 모니터를 하나로 연결한 wide curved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steering wheel의 형태도 디지털 계기판을 보기 용이하도록 윗부분의 림도 눌린 형태로 디자인하고 그 가운데 투디 형태의 신규 아우디 로고를 적용했습니다. 동승석에 십 점 구 인치 모니터를 적용한 것도 신형의 특징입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mild hybrid plus 시스템이 적용된 점입니다. 신호가 있는 곳에서 정차할 때뿐 아니라 coasting 모드에서도 미리 시동을 끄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보통 이때는 에어컨의 찬바람이 나오지 않죠. 사십팔 볼트 mild hybrid plus 시스템의 적용으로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도 에어컨이 정상 작동합니다. 또한 순간적으로 이십사 마력의 출력을 올릴 수 있어 추월 상황처럼 빠른 가속이 필요할 때 급가속을 용이하게 하는 장점도 있고 정차 시 출발도 전기차의 느낌처럼 부드럽게 가속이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와 아틀라스의 프로모션이 시작되면 영상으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현대 제네시스 SUV 가격대로 구입 가능한 수입 SUV 여덟 차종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팔 위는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상급 모델인 링컨 에비에이터의 경우 글로벌 시장에서는 경쟁 모델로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제원상 성능 면에서 엑스 세븐 사십아이 대비 소폭 앞서고 연비는 비슷하며 차체 사이즈는 전장은 짧고 전폭은 더 넓습니다. 제원상으로는 충분히 경쟁 모델이라 할만하죠. 엑스 세븐 사십아이의 실구입가는 일억 천만 원대인데 반해 에비에이터는 팔천만 원 중반대 구입이 가능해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또한 파워풀한 삼 리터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을 적용하고 있고 최고 출력은 사백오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칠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대형 차체에 어울리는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후륜에 코일 스프링이 적용된 익스플로러와 달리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전트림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이십오 년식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구백구십만 원이지만 오 퍼센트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칠 위는 벤츠 지엘씨입니다. 이십오 년식 지엘씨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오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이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지엘씨 아방가르드는 에이엠지 라인 대비 출고가를 팔백만 원이나 낮췄지만 익스테리어의 일부 변경 등을 제외하면 옵션 차이가 많지 않은 점이 장점입니다. 현재 모델은 이 세대 모델입니다. 벤츠다운 화려한 인테리어와 준수한 외관 디자인으로 꾸준한 인기를 보이는 모델입니다. 좀 더 스타일리시한 차량을 원하시면 날렵한 사이드라인이 돋보이는 쿠페 버전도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사백오십만 원이지만 구 점 사 퍼센트 팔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mild hybrid 시스템이 조합되어 최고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 제로백은 육 점 삼 초를 기록하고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로 준수한 편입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육 위는 링컨 노틸러스입니다. 이십오 년식 노틸러스 리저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육백이십만 원이지만 오 점 이 퍼센트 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칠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삼 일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면 링컨 노틸러스를 추천드립니다. 신형 노틸러스는 일곱 가지의 다양한 외장 컬러를 지원합니다. 두 개의 모니터를 외부 이음새 없이 연결한 사십팔 인치의 대형 모니터는 다른 차량에서 본 적 없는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링컨이 자랑하는 레벨 울티마 쓰리디 오디오와 스물네 방향으로 움직이는 퍼펙트 포지션 시트 등 상급 브랜드다운 다양한 고급 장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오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지만 이 점 이 퍼센트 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할인이 거의 없는 편이지만 신형답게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월엔 사백오십이 대가 판매되며 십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육천칠백만 원대 구입 가능한 베이스 트림에도 타 시리즈와 달리 비엠더블유 차량의 시그니처인 Iconic Glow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베이스 트림에도 Driving Assistant Plus, Parking Assistant, Digital Key Plus 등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사 위는 포드 브롱코입니다. 이 점 삼 아우터뱅크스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이백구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삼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브롱코는 일 세대 디자인을 재현한 아이코닉한 디자인으로 북미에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오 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큐 파이브나 엑스 쓰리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삼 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합산 출력 삼백삼십사 마력을 발휘하며 십팔 인치 휠 기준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차량가 오천삼백오십육만 원, 할부금리 사 점 구 퍼센트, 보험료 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 시 할부 대비 월 오만 원 이상 저렴한 견적으로 구입이 가능하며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삼 위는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입니다. 이십오 년식 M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팔천이백사십만 원이지만 이십삼 점 일 퍼센트 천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아이엑스 쓰리는 사륜구동 듀얼 모터가 아닌 후륜 싱글 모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팔십 킬로와트시 배터리를 장착해 완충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이 위는 비엠더블유 엑스 포입니다. 엑스드라이브 이십아이 엑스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칠천이백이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오 퍼센트 구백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원조 엑스 식스에 비해 작은 차체를 가지고 있지만 스타일리시한 모습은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육천삼백만 원대 구입 가능한 엑스포는 칠십보다 저렴한 실구입가가 장점입니다. 진짜 쿠페형 에스유브이다운 스포티함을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동급 가격대 추천 수입차 일 위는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이십오 년식 익스플로러 에스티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이백만 원이지만 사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육 인승 에스티라인과 칠 인승 플래티넘 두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이 점 삼 에코부스트라고 불리는 이 점 삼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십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삼백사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발휘합니다. 이 열 벤치 시트가 적용되어 칠 인승으로 구성된 상급 트림 플래티넘의 실구입가도 보실까요? 이십오 년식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지만 삼 점 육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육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오랜 기간 인기를 누려온 역사를 가지고 있고 하이브리드의 유지비 절감보다는 가솔린 터보의 파워풀한 성능과 주행 안정성을 원하신다면 일시불 할부 구입의 경우 신형 익스플로러를 추천드립니다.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 또한 다양한 특가 차량이 준비되어 있어 안내드립니다. 캐스퍼 전기차 육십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삼십칠만 원대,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십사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팔만 원대, 투싼 하이브리드 사십팔 개월 무보증 무선납 월 오십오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문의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